하나님께 예배드릴 우리 유아부 친구들 모두 모였나요? 자, 그럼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서 온 마음 다해 신나게 하나님께 찬양해요. 그럼 레디 스타트!
솔솔솔 시원한 바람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첨벙첨벙 시원한 바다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 날 위해 온 세상을 멋지게 만드셨죠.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새하얀 구름과 하늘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초록초록 높다란 산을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 날 위해 온 세상을 멋지게 만드셨죠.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따각따각 가재도 기룩기룩 갈매기도 엉엉 물개도 푸푸 고래도 우리 다 함께 춤을 춰 꼬물꼬물 춤을 춰 우리 다 함께 찬양해. 룰루랄라 찬양해. 우리 함께 외쳐봐 I love you. 따각따각 가재도 기룩기룩 갈매기도.
엉엉 물개도 푸푸 고래도 우리 다 함께 춤을 춰. 꼬물꼬물 춤을 춰. 우리 다 함께 찬양해. 룰루랄라 찬양해. 우리 함께 외쳐봐. I love you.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한 주 동안 저희를 지켜주시고 지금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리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한 주 동안 저희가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한 것들이 있다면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용서해 주세요. 코로나로 인해서 모두 떨어져서 예배를 드리지만 지금 이곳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믿으며 기쁜 마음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곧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저희의 마음이 활짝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또 아멘 아멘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좋아요. 곧 있으면 추석이에요. 우리 친구들 추석에 어디 가나요? 전도사님은 엄마 아빠를 보러 울산으로 내려가요. 우리 친구들도 추석 동안 엄마 아빠랑 또 할머니 할아버지랑 재미난 곳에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사랑 가득 행복 가득한 한가위 되세요. 친구들, 우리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배웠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멋진 디모데처럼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갈 수 있는 힘을 주고요. 에스라처럼 말씀을 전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처럼 마음이 새롭게 되는 그런 힘을 가졌다고 우리는 배우고 있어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왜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궁금하죠? 예수님께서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지 우리 빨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자, 다 함께 외쳐볼게요. 말씀 속으로 꼭, 꼭. 말씀대로 살아가는 제자. 오늘의 말씀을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마태복음 7장 24절 말씀. 아멘.
웅성웅성웅성 와글와글와글와글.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을까요? 바로 예수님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항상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참 좋아했어요. 오늘은 어떤 말씀을 하실까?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귀한 말씀을 잘 들어야지. 나도 귀를 쫑긋 세우고 잘 들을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시기 시작했어요. 한 마을에 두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두 사람 모두 집을 지을 곳을 찾고 있었어요. 첫 번째 사람이 집 짓기 좋은 땅을 찾았어요.
어디 집 지을 만한 곳 없나? 옳거니 여기 반석이가 딱 좋겠구만. 오, 그런데 너무 울퉁불퉁한데 이 울퉁불퉁한 바위 다 깎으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겠어. 아, 고민이 되는구만. 그래, 뭐니 뭐니 해도 안전한 게 최고지. 오래 걸리더라도 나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을 거야. 시작해보자고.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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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뚝딱뚝딱 영차영차. 첫 번째 사람은 땀을 뻘뻘 흘리며 돌을 다듬었어요.
영차, 영차,
울퉁불퉁 튀어나온 단단한 돌들이
영차,
평평해질 때까지 열심히 다듬었어요.
영차.
짜잔! 첫 번째 사람이 튼튼한 반석 위에 멋진 집을 완성했어요.
와, 역시 내가 지은 집 정말 멋지다.
두리번 두리번. 두 번째 사람도 땅을 찾았어요.
어이구 더워라, 어이구 더워. 어디 마땅히 집 지을 곳 없나? 그래, 여기가 좋겠어. 딱딱한 돌리보다는 부드러운 이 모래 위가 집을 짓기 아주 쉬울 거야. 자, 어서 빨리 지어보자고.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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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뚝딱뚝딱 영차영차. 짜잔! 두 번째 사람의 집이 완성되었어요. 부드러운 모래 위에 지으니까 집이 금방 완성되었어요.
와, 역시 모래 위에 지으니까 집이 금방 완성됐어. 와, 너무 신난다.
그러던 어느 날 하늘에서 뚝뚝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주룩주룩 비가 계속 내렸어요. 출렁출렁 물이 불어나기 시작했어요. 쌩쌩쌩쌩 거센 바람도 불었어요. 두 사람이 지은 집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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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정말 다행이야. 반석 위에 집을 지으니 비가 아무리 와도 바람이 불어도 우리 집은 끄떡도 없군. 역시 오래 걸려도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게 최고란 말이지.
반석 위에 지은 집은 거센 바람이 불고 비가 와도 끄떡없었어요. 튼튼한 반석이 집을 안전하게 받쳐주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모래 위에 지은 집은 비가 많이 오고 물이 차오르자 힘없이 내려앉기 시작했어요. 바람이 거세게 불자 기우뚱 기우뚱 흔들렸어요. 결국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와르르 무너져 버리고 말았어요. 모래 위에 집을 지었던 두 번째 사람은 울면서 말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아이고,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어리석었어. 집을 지을 때 힘들어도 튼튼한 돌 위에 지었어야 했는데. 아, 나 이제 어떻게 살아.
이야기를 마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너희는 두 사람 중에 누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하느냐? 제자들이 입을 모아 대답했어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래, 너희들 말이 맞다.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처럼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란다. 예수님은 우리가 말씀대로 살기 원하세요. 토닥토닥 서로 사랑해요. 아멘, 아멘. 매 주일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해요. 할렐루야. 하나님 모든 것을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매일매일 살아가면 어려운 일을 만나도 이겨낼 수 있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예수님의 말씀처럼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어린이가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우리 산성교회 유아부 친구들이 오늘 배운 말씀처럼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떠올리고 아멘, 아멘 그대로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멋진 믿음의 친구들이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다 함께 전도사님을 따라 외쳐볼게요. 우리는 말씀대로 지혜롭게 살아가요. 친구들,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까요? 예쁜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두 눈은 꾹 감을게요. 사랑의 주님, 한 주간도 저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곳까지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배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기억하며 아멘 아멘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멋진 믿음의 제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